비의 나그네 전주 연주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주에 사용된 코드는 A 마이너, G, F, 그 다음에 E, 그리고 A 마이너, add 9. 자, 이런 코드가 사용이 됐습니다. 처음부터 자세히 알려드리면 첫 번째 마디에 A 마이너인데 A 마이너 잡을 때 검지를 떼고 잡습니다. 그리고 5, 3, 1번 줄 동시에 탄현. 동시에 쳐줘도 되고 시간차를 두고 쳐줘도 좋습니다. 저는 시간차를 두고 쳐보겠습니다. 친 다음에 치자마자 1번 줄 1번 줄 1프렛이에요. 치자마자 여기까지 친 후에 2번 줄 1프렛 연결해보면 첫 번째 마디, 그 다음은 두 번째 마디 G. G를 보통 1번 줄 3프렛을 눌러야 되는데 2번 줄 3프렛을 누릅니다. 그래서 6, 3, 2번 줄 동시에 치자마자 1번 줄 개방현 여기까지 칩니다. 그 다음에 또 2번 줄을 쳐줘야 되는데 이때는 4번 줄 3프렛 베이스를 동시에 쳐줍니다. 연결해 보면 그 다음에 2번 줄 개방현. 자, 처음부터 자, 여기까지 두 번째 마디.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는 F. 지금 두 번째 마디에서 4번 줄 3프렛 눌렀죠. 여기 이제 F 베이스로 바로 사용이 됩니다. F. 요거는 4, 3, 2번 줄입니다. 치자마자 2번 줄로 1, 3, 1, 3, 1, 3, 1, 3, 1, 그 다음에 3번 줄 눌러진 그대로. 자, F 세 번째 마디 F 코드 다시 쳐보면 그 다음에 네 번째 마디 E 코드. E를 이렇게 잡아야 할 텐데, E를 이렇게 잡아야 할 텐데 지금 3번 줄을 연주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fingering 상태에서는 4, 5번 줄을 사용하지 않죠. 그러니까 이 두 손가락은 놓고 칩니다. 그래서 6, 3, 2번 동시에 치자마자 2번 줄을 여기까지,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A minor add 9, A minor 잡고 검지를 놓은 상태에서 5, 3, 1, 2번 줄, 5번, 3번, 1, 2번 줄. 그래서 5, 3, 1, 2, 3, 5, 3, 1, 아니야, 5, 3, 1, 2, 3, 1, 2, 3, 1, 2, 3. 예, 이렇게. 요거 한마디. 그 다음엔 5, 3, 2, 1, 2, 3, 1, 2, 3, 1, 2, 3, 5, 3, 2, 1, 2, 3, 1, 2, 3, 1, 2, 3. 자, 이렇게 연주가 됩니다. 처음부터 이어서 연주를 해보면 님이 오시나. 자, 이렇게 노래가 시작되겠죠? 전주는 여기까지입니다.